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예, 오늘 오전 아침부터 날씨가 너무 좋네요. 덥다고 느낄 정도로 햇살이 너무나 따사롭고 좋아요. 오늘 여러분들 이벤트에 보낼 다육이들 이렇게 다지고 있거든요. 옥상에서 이렇게 물 주고 단단하게 다져서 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렇게 잘 다져지고 있습니다. 옥상 청소도 하고 오늘 아침부터 네, 이따 상추 따서 불고기에 싸서 먹을 거예요. 오늘 제 생일이잖아요. <laughs> 아, 너무, 너무 자축했나 모르겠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오늘 분갈이 할 거 부용도 해야 되고 분갈이 할 게 몇 개 있네요. 빨리 여름 오기 전에 빨리 분갈이를 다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제게 너무나 어려운 레티지아 다 뽑혀 있거든요. 이렇게 그늘에서 잔뿌리가 좀 나면 네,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쓰던 화분도 깨끗하게 씻어서 일광욕 소독하고 있어요. 소독하고 햇살이 너무 따가워서 이렇게 차광을 아침부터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차광을 해줘야 안심이 될 것 같아요. 정성 들여 키운 다육이가 화상 입으면 너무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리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갈 다육이도 이렇게 차광을 좀 해주고, 예, 화분을 보여드릴게요. 화분 언박싱 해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까 옥상에서 보여드린다던 이벤트에 나갈 화분이거든요. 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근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색깔은 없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좀 이쁜 거, 평범한 거, 다육이 심으면 어울릴 만한 거 골라서 왔습니다. 약간 노란빛의 화분.
이게 중간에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서 잡기도 좋아요. 손으로 잡기도 좋고, 이렇게 약간 목대 있는 것도 심으면 어울리고 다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는 그린색이네요. 그린색, 상큼한 그린색. 이거는 연분홍색, 유명한 연분홍색, 인디안 핑크 같은 거. 그거는 약간 붉은 계열의 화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개만 가지고 왔는데 제 눈에는 그렇게 이쁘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들 또 보시는 눈이 다 다르니까 여기도 어울릴 만한 다육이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 토분은 제가 키 큰 토분인데 제가 한 개 사봤습니다. 핀셋도 하나 사고, 그리고 제가 만든 화분 아직 다육이를 심지는 않았는데 조금 그림을 <laughs> 못 그렸지만 이 그림 그리기가 정말 섬세한 작업이라서 힘들거든요. 그래서 한번 구웠기 때문에 심어도 되거든요. 지금 무엇을 심어줄까 고민하고 있답니다. 뒷면에는 그냥 이렇게 평범한 꽃그림, 이렇게 꽃그림 그렸어요. 꽃그림. 그리고 여기에 이쁜 다육이를 한번 심어봐서 어울리는지 한번 꼭 봐야 되겠어요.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clears throat> 그저께 이렇게 화분 터져서 물이 새던 거, 아니 진흙이 새던 거 다시 리폼했거든요. 아까워서 다시 초로 좀 굽고 바니쉬도 많이 바르고 아크릴 물감도 다시 바르고 이렇게 아까워서 이쪽에 떨어져 나간 부분도 아까워서 칠을 했어요. 만들 때는 장인의 정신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버리기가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또 추억도 있고 추억이 있는 화분이라 쉽게 못 버리겠어요. 예, 이 꼬지들이라든가 자구 번식한 애들 이렇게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탄탄하게 지금 리폼을 했거든요. 충분히 이쪽에도 만든 화분이 진열돼 있고, 여러분들께 드릴 화분 이쁘게 봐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오늘 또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